야, 뭐 먹고 싶어? 오늘 월급날이잖아. 야, 넌 돈 쓰지 마. 언니가 크게 한턱 쏜다. 어, 잠깐만. 헉? 뭐야? 음, 아니, 내가 어디에 이렇게 썼더라? 다이어트 밀키트로 이십사만 오백 원, 피티 이십 회 이용권으로 백사십만 원? 실내 자전거로 삼십육만 사천 원, 나이키 운동복 셋업으로 이십일만 사천 원. 어떡해. 다이어트 하려고 이것저것 사느라 내 통장은 텅장.
흠, 이젠 걱정하지 마. That's no no. 풋사과 추출물인 애플페논으로 체지방을 감소시켜 다이어트를 한 방에. 뿐만 아니라 장활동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푸룬이 장 건강을 개선시키고 간단하게 마실 수 있는 앰플 형태 패키지로 휴대성까지 잡았다. 이제 루틴디로 간편하고 부담 없이 다이어트 하자. 오늘 루틴했어? 루틴디.